신라와 당나라가 연합하여 백제, 고구려를 차례대로 멸망시켰으나 당나라는 그 과정에서 신라까지 집어삼키기 위한 움직임을 여러 차례 보였고 신라도 당나라의 행보에 대한 불만이 쌓였기에 결국 670년 신라와 고구려 부흥군 연합의 선제 공격으로 나당전쟁이 발발합니다. 신라는 모든 면에서 당나라에게 열세였으나 당나라의 공격을 꾸역꾸역 막아냈고 675년 매소성으로 진격해온 이근행의 20만 대군을 격파함으로써 승기를 잡게 됩니다. 매소성 전투에서의 패배와 여러 내부적, 외부적 요인이 겹쳐 당나라군은 철수를 결정하는데 676년 원활한 퇴각과 매소성 전투에서의 굴욕을 되갚기 위해 당나라의 명장인 설인귀가 직접 해군을 이끌고 기벌포로 진격해옵니다. 이때 신라에서는 사찬 시득을 파견하여 설인귀에 맞서게 했는데 시득은 소무리주와 기벌포에서 벌어진 첫 전투에서는 연이어 패배했지만 그 패배를 통해 큰 경험을 얻었는지 이후 벌어진 22번의 크고 작은 전투에서는 계속 승리하여 당나라군 4천여 명의 목을 베는 공훈을 세웁니다. 이렇게 시득이 기벌포에서 당나라 군대를 격파함으로써 나당전쟁은 신라의 승리로 막을 내렸고 당나라의 한반도 침탈 야욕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시득의 관직은 신라의 17관등 중 8관등인 사찬이었기 때문에 그가 진골이 아닌 육두품일 수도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시득이 육두품 출신이라면 그가 대단한 것이 신라는 7세기 중엽 이후부터는 왕, 왕족, 진골 및 유력 귀족 이외에는 대규모 병력을 지휘한 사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는 시득의 군사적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당나라의 명장인 설인귀는 670년 토번의 가르칠린과의 대비천 전투에서 대패를 하게 되어 관직을 박탈당하고 서민으로 강등되었다가 다시 관직을 되찾은 이후 나당 전쟁에 참여한 것이었는데 기벌포 전투에서 시득을 만나 또 패배하는 수모를 겪게 된 것입니다. 시득 장군의 기벌포 전투와 이순신 장군의 노량해전은 퇴각을 준비하는 적군을 격파했다는 점에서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 한국사 인물열전 시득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